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야기 묵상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칠일 말씀으로 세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천구백십이 년에 태어나 미국 공군에 입대했다가 제이 차 세계대전을 치열하게 몸으로 겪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미국이 진주만 기습을 당한 후 두리틀 중령의 일본 본토 폭격 편대에 참여했던 제이콥 드쉐이저 삼 등 중사입니다. 드쉐이저 중사는 일본인들을 향한 복수심에 불타올라 폭격대원으로 자원했습니다. 일본 나고야를 폭격하는 작전에 성공한 후 중국 땅으로 가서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다 일본군의 포로가 되었고 수용소에서 온갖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런데 일본군 감시원에게 삼 주간 영어 성경을 빌릴 기회를 얻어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이 마음에 다가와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곧 성경을 돌려주어야 했기에 은혜 받은 구절들을 최대한 암기하여 전쟁이 끝나 귀환하기까지 십사 개월의 독방생활 동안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냈습니다. 그 과정에 미웠던 일본군을 향한 증오가 사라지고 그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고국으로 돌아온 제이콥 드쉐이저는 시애틀 퍼시픽 대학교에서 공부한 후 천구백사십팔 년에 아내 플로렌스와 함께 일본 선교사로 갔습니다. 드쉐이저 선교사 부부가 일본에 가서 선교를 시작한 일 년 동안 여러 명의 일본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특히 의미 있는 한 사람의 회심이 있었습니다. 진주만 기습을 한 일본 공군 편대를 이끌던 후치타 미츠오 대위를 만났습니다. 그는 나는 일본의 죄수였다라는 제목의 팸플릿을 읽은 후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강단에 서서 설교하면서 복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드쉐이저 선교사는 나고야로 옮겨가서 교회를 세웠는데 십칠 년 전인 천구백사십이 년에 드쉐이저 중사가 편대원들과 함께 폭격했던 바로 그 도시였습니다. 이렇게 말씀이 한 사람의 생애를 변화시켰습니다. 말씀이 한 전쟁 포로를 회심하게 하고 증오심에 불타올랐던 적국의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는 열정을 불어 넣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능력이고 은혜입니다. 우리에게도 닥칠 수 있는 말씀의 기근 시기를 대비해 평소에 말씀 농사를 잘 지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하며 살고 있습니까? 미국의 빌 헐 목사가 인기 있는 티비 프로그램 캘리포니아 골드에서 본 내용을 책에서 소개합니다. 코끼리 조련사였다가 은퇴한 찰리 프랭크의 이야기입니다. 찰리는 니타라는 코끼리를 오랫동안 훈련해 공연을 했고 은퇴 후에는 니타를 멀리 샌디에이고 동물원으로 보냈습니다.
찰리와 니타는 십오 년 동안 서로 만나지 못했는데 프로그램 진행자 휴엘 하우저가 찰리를 데리고 샌디에이고 동물원으로 니타를 찾아갔습니다. 물론 찰리는 열 마리의 코끼리 중에서 니타를 금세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십오 년의 세월이 지났는데 늙은 코끼리가 옛 조련사를 알아볼지 확신이 없었습니다. 찰리가 먼 거리에서 니타를 불렀습니다. 헤이, 니타, 귀여운 녀석. 그러자 몸무게가 이 톤이나 나가는 엄청난 덩치의 코끼리 한 마리가 몸을 획 돌렸습니다. 그러더니 그 커다란 코끼리가 찰리에게로 달려왔습니다. 코끼리가 달려오니 땅이 쿵쿵 울렸습니다. 찰리는 다가온 니타를 쓰다듬어 주었고 니타는 코를 찰리의 볼에 비벼댔습니다. 빌헐 목사는 이 장면에서 눈물샘이 터졌습니다. 찰리도 울고 진행자 휴엘도 울고 수많은 시청자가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코끼리 니타가 찰리와 함께하던 공연을 똑같이 재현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이나 서로 만나지 못했음에도 마치 한 번도 헤어진 적이 없었던 듯이 둘은 함께 멋진 공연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무수한 관람객의 음성과는 다른 목소리, 자기를 돌보던 주인 찰리의 목소리를 기억하고 있는 코끼리 니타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과연 주님의 음성인 말씀을 보면서 코끼리 니타와 같은 반응을 보입니까? 예수님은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기에 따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늙은 코끼리 니타에게 배웁시다. 주님의 말씀을 늘 듣고 배우며 말씀으로 인생의 방향을 잡아나가겠다고 결심합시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말씀으로 늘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유혹이 난무하고 힘들고 지치게 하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말씀으로 힘을 얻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